진짜 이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면 1년 전이랑 지금이랑 너무 <laughs> 달라졌어.
일단 새로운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정책.
네네.
그럼 집값이 오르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죠. 근데 저희가 조금만 돌아보자고요. 정책은 대세를 거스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미경 언니의 경제과외, 오늘은 이광수 위원님을 모셨습니다. 부동산 하면 이광수 위원님이시죠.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우리 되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 나오고 싶었는데, 그리고 대표님도 뵙고 싶었습니다.
네.
근데 한 1년 만에 나온 것 같은데.
맞아요. 1년 만이에요.
네, 네.
야, 진짜 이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면 1년 전이랑 지금이랑 너무 <laughs> 달라졌어.
그렇죠.
세상에 이게 뭐죠? 여름에서 겨울 가고 겨울에서 여름 온 것처럼 완전 계절이 확 바뀌었어요. 그죠?
맞습니다.
어떻게 달라진 거예요, 지금?
일단 가장 중요한 변화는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었어요.
네.
그때는 불패. 막 그래서 영끌에 사야 돼서.
맞아. 영끌 막.
지금은 근데 모두 다 좀 그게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생각이 가장 많이 바뀐 것 같고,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경제는 심리로 움직이는데 그 심리가 그렇게 바뀌었다는 건 실제로 그렇게 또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요새 금융적 지표들을 보면 금리가 엄청 올라가니까 대출금리 뭐 8%까지 간다 막 이러고 8이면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네. 어마어마, 뭐 무시한 거죠. 어마무시한 거죠.
작년, 재작년에 얼마였죠, 우리 금리가?
3%요. 3% 밑으로.
아, 그런데 지금은?
지금 뭐 7%, 두 배가 올랐습니다.
아, 그럼 100만 원 내던 사람이 200만 원 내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중요한 게 절대 수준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경제의 심리를 만드는 건 상승률이에요.
오케이, 상승률.
두 배가 올라간 거예요. 충격이죠.
그렇지.
그러니까 200만 원이 얼마 안 돼가 아니라 100만 원에서 200만 된 게 중요하거든요. 두 배가 올라간 게.
두 배가 올랐어.
그 상승률 차원에서는 굉장히 높은, 그리고 사람들의 심리를 더 부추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럼 이 사람들이 이제 쉽게 예측하기로는 저도 생각하기로, 야, 금리 올랐어? 아, 그러면 부동산을 사람들이 금리가 이렇게 대출금리 이렇게 비싸게 해서 뭐 사고 싶지가 않겠다.
그렇죠.
이런 생각이 확 들면, 아, 그럼 한 1년 안에 이제 아파트가 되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럼 항상 모든 가격이 떨어질 때는 두 사람이 존재하잖아요. 떨어져서 좋은 사람, 떨어져서 우는 사람.
네, 맞습니다.
입장이 다 다르고.
그게 올라갈 때도 똑같아요, 대표님.
맞아, 입장이.
네, 올라갈 때 좋은 사람 있고, 올라갈 때 또 우는 사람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그런 변화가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산시장에 계속 그런 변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영원한 건 없다. 그럼 그 변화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대응할 건가.
라에 대해서 이제 관심 있게 생각하셔야죠.
네, 오늘 좀 알려주세요. 우리가 갑자기 최근 2, 3개월 동안 쏟아지는 giant step, <laughs> big step, 고금리, 고물가, 저성장, 스태그플레이션 이걸 다 이해해서 내 것으로 해석해서 그럼 나는이라는 솔루션을 내기가 엄청 어렵거든요, 일반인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조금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면 우리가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특히 부동산은 실생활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거시적 환경하고 진짜 부동산하고 나의 삶하고 어떻게 연결하느냐가 중요해요.
네. 네. 좋아요.
지금은 심지어 많은 분들이 뭐 스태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기준금리 인상 이런 거 다 얘기하세요.
네.
근데 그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상황이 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 연관관계를 찾는 게 중요하잖아요.
좋아요.
그런 차원에서 오늘은 그런 어떤 거시적 환경 변화가 특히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좋아요. 그럼 먼저 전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면서 요번에 6월 21일 날 요번 정부에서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잖아요.
네.
특히 부동산은 정책과 매우 연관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6월 21일 날 나온 부동산 정책은 어떻게 우리한테 영향을 미칠까요?
일단 새로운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정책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중요하지.
그래서 어떤 방향성을 저희가 읽을 수 있는데요.
네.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 정책이었습니다. 하나는 무주택자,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한테 주택을 많이 하게 해주겠다. LTV 80%까지, 즉 집값의 80%까지 대출을 많이 해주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금리는 7%고,
금리는 이제 모르겠고.
어쨌든 정하겠지, 은행이.
네, 그렇죠. 왜 이런 정책이 나왔냐면 그동안 집값은 오르는데 대출 규제를 해놔서 무주택자들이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산다, 이런 불평이 컸거든요.
그치.
그래서 대출 규제를 완화해 주겠다는 정책이에요. 이게 첫 번째 중요한 정책이고, 두 번째는 고가주택이나 일종의 종부세라고 대표되는 다주택자들이 그동안 세금을 많이 냈는데 세금을 좀 완화해 주겠다, 깎아주겠다는 정책을 냅니다.
네. 맞아요. 세금을 다주택자들에게.
네, 네. 자, 요것만 보면 단순하게 보면 그러면 집 없는 사람이 집 사기 시작하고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부담이 싫어서 집을 안 팔겠네? 그럼 집값이 오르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래서 아까 <laughs> 대표님도 이런 말씀 하셨어요. 정책이 중요하지. 근데 저희가 조금만 돌아보자고요. 코로나 때문에 유동성 풀리고 집값이 폭등할 때 정부는 어떤 정책을 냈습니까? 집값을 잡으려는 정책.
그쵸.
잡혔어요?
안 잡혔지. 더 올라갔지.
정책은 대세를 거스를 수 없다는 거예요.
오케이.
네.
중요하긴 하지만 대세를 걸을 수는 없어.
그렇죠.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무주택자분들한테 대출을 많이 해준다고 해서 무주택자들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에 대출을 많이 해서 집을 살 거냐? 아니라는 겁니다.
안 사지 지금.
그리고 반대로 내가 집을 많이 갖고 있는데 세금을 깎아준다고 집을 안 팔 거냐? 아니, 집을 갖고 있는데 내가 팔고 안 팔고의 가장 결정 요소가 대표님 뭐라고 생각하세요? 집을 갖고 계신데 아, 투자로 갖고 계세요? 근데 내가 집을 팔지 말지라고 결정하는 게 세금입니까? 뭡니까? 집값 전망이잖아요.
그렇죠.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 팔고, 집값이 오를 것 같으면 갖고 있고.
팔고 오를 것 같으면 그렇죠.
근데 그 전망에 따라서 행동하는 거지 세금에 따라서 그분들이 뭐 내가 집을 갖고 있어야지, 영원히 갖고 있어야지 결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정책은 물론 중요하고 변화를 일으킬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대세를 거르기에는 좀 힘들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뭐 이번 대책 하나를 갖고 뭔가 다 모든 걸 판단하기에는 역부족이고, 그러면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지속적으로 수십 년간 들여다 보셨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지난 2년, 코로나 기간 동안에 2년 동안 우리는 주택이 엄청 올랐어요.
맞습니다.
지금의 이 거시적인 전망들 나오잖아요. 환율, 금리, 그다음에 성장, 물가 뭐 이걸로 비춰봤을 때 앞으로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 같으며 어떤 스탠스로 가야 될지 좀 설명해 주세요. 이제.
좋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이제는 천천히 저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현재 무슨 일이 일어나냐가 중요해요.
오케이. 예.
대표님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지. 팥 심어놓고 콩 나겠지 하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어떤 씨앗이 심어지고 있느냐가 중요하게 전망하는 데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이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요거는 지금 현재 일어나는 상황을 설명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네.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어요. 서울, 전국, 뭐 경기 할 것 없이 거래가 줄고 있어요. 그런데 그 수준이요. 이 그래프에 보시는 것처럼 뭐 이렇게 서브프라임 그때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이에요.
그럼 이거 안 팔아서 줄은 거예요? 안 사서 줄은 거예요?
그게 중요하죠. 근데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안 사서, 또 뭐냐면 못 사서.
못 사고 안 산다.
예, 너무 비싸니까 못 사고 그리고 안 사고.
그렇지? 금리가 높으니까 안 사고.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거래가 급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팔 사람들이 못 팔고 있겠네? 안 사주니까.
그렇죠. 팔고 싶어도.
팔고 싶어도 못 팔고 있겠네?
네.
안 사주니까.
네. 그래서 물량은 조금씩 증가하는데 거래는 안 되는 거예요.
아, 안 되고 있다.
그래서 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수요가 주니까 또 다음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요거 보세요.
이것도 재밌다.
요거 보세요. 요거는 전국의 아파트 실거래 가격 변동률인데 실제 거래된 아파트 가격을 조사해서 한 거예요.
네.
그런데 4월 들어서 다 마이너스로, 제주만 빼고 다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아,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했구나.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불패라고 얘기하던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뭐가 중요하냐면, 자, 그냥 현상만이에요. 제가 여기서 뭐 왜곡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사실을 말씀드린 거예요. 거래량은 떨어지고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어떤 일이 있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질까라는 그 원인 파악을 해야죠. 그거는 간단합니다. 요 그래프 한번 봐보세요. 가격은 수요와 공급이 만나서 결정되죠.
그렇지.
그런데 보세요. 수요 그래프가 왼쪽으로 떨어질 때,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수요가 감소할 때 가격도 원래 전보다 밑에 있고 거래량도 원래보다 왼쪽에 있잖아요.
수요가 감소할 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래량이 떨어지고 가격이 떨어질 때는 수요가 감소가 원인이에요.
그렇게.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는 지금 시장에 주택을 살 만한 수요가 감소하고 있는 거예요.
요게 일시적이냐? 계속 갈 거냐?
근데 여기서 그런 측면에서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면 그러면 수요가 왜 주냐? 그래서 요 그래프 한번 봐보세요. 요거는 주택 구입 가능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게 100이라고 하면 100이라고 하면 내 소득의 약 25%를 원리금 상환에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막 이게 올라간다는 건 집값이 엄청 올라가서 내가 살 수 있는 능력이 줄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이세요? 엄청 올라갔죠.
네.
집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엄청 줄고 있어요.
아, 가격이 상승해서.
사람들이. 네, 가격이. 원래 이게 재화 시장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가 감소하는.
그렇다고 뭐 집값만큼 급여가 팍팍 오르는 것도 아니니까 결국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이 가격을 감당하고 이걸 사고 뭐 대출이자와 원리금 상환하고 이럴 수 있는 사람의 숫자가 줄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또 금리도 올라가.
그럼 더 줄지.
더 줄어요.
예.
구입 능력 지수가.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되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주는 거죠.
결국은 수요가 줄어드는 거네요.
그렇죠. 그게 결정적입니다. 그래서 이게 모든 투자 시장에서는요, 수요가 가격을 결국엔 움직여요.
그렇죠.
사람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공급이 감소해서 공급이 부족해서 집값은 계속 오를 거야.
네, 네.
그런데 그게 본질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은 뭐로 움직입니까? 수요가 움직이는 시장이거든요.
네, 네.
예. 그런 차원에서는 이 수요의 변화를 좀 관심 있게 보셔야죠.
네.
이런 식의 변화가 그러면은 그냥 우리 생각에 뭐 한 경기도쯤만 미치고 서울 강남 같은데 넌 멀쩡한 거 아니야? 아니면 강남도 영향이 있나? 어때요? 강남 불패도 영향이 있어요?
현재 상황에서는 강남의 하락폭은 조금 뭐랄까 상대적으로 덜 하락하고 있어요. 오르는 지역도 있고 심지어 이런 상황 속에서. 네. 그래서 강남 불패가 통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이유도 찾아봐야 됩니다. 요 그래프 보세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요가 감소하면 1로 균형점이 이동하죠.
그쵸?
그래서 가격과 거래량이 떨어지죠. 근데 2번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에.
왜?
공급이 수요보다 더 감소할 때.
강남은 계속 원하는 사람이 많다라고 봤을 때
아니요. 강남에 살 수 있는 사람도 줄고 있어서 수요도 줄고 있는데 파는 사람도 줄고 있는 거예요. 그보다 더.
파는 사람도 준다.
예.
왜?
강남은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안 파는 거죠.
그럴 경우는 가격이 보합세거나
그렇죠. 그래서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이 떨어져요.
네, 네,
그래서 요 그래프 봐보세요. 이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보시면 강남이 훨씬, 이 그래프는 거래 회전율이라는 건데 강남이 훨씬 더 사람들이 안 팔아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사는 사람이 없어요. 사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이 빠져야 되잖아요. 근데 사는 사람이 없는 것보다 훨씬 더 사람들이 가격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그럼 가격이 오히려 오를 수도 있는 거고 가격이 안 빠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또 질문을 던져 있는 겁니다. 계속 안 팔아? 근데 아주 특징적인 게 있어요. 이 표를 한번 봐주세요.
네.
여러분, 우리가 쉽게 말해서 뭐 이렇게 강남 3구라고 하는 지역들, 최근에 또 관심 있는 용산 이런 지역 보면 그 지역에 살지 않으시는 분들이 보유하는 비율이 높아요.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투자 목적으로 그 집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그래서 어떤 일이 나중에 일어날 수 있냐면 지금은 안 팔아도 가격이 좀 더 안 오를 것 같고 가격이 빠질 것 같으면 물량이 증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는 집이 아니고 투자 목적이니까.
그렇죠. 비율이 높으니까. 그래서 이런 지역은 변동성이 훨씬 큰 거예요. 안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은 더 많이 빠질 수도 있다.
지금 안 빠졌다고 계속 안 빠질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네.
그렇죠. 과거에도 똑같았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왜 투자는 실수요자라기보다는 사업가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금리나 환율이나 혹은 저성장이나 이런 거에 더 영향을 받을 수 있죠.
그렇죠. 더 민감하게.
그죠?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훨씬 더 비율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 집에 안 사는 분들이 이 지역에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런 변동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조금 안 팔고 상대적으로 견조하게 보이지만 오히려 더 리스크가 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시면 전국적으로 보면 특히 세종시가 투자 비율이 높았어요.
네. 음, 음. 아하.
그런데 이 지역부터 변화가 일어납니다.
엄청 올랐었잖아.
엄청 올랐었죠.
세종 아파트.
거래를 보시면 원래 5억 5천에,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는 5억 5천에 거래되다가 이게 거의 9억으로 올라요.
음, 음, 음. 헐.
그러다 갑자기 매물이 증가하면서 외지인 보유 비율이 높으니까 6억 7천으로 빠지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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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허, 언제 빠진 거야? 요새?
예, 5월에.
아이고, 저걸 어떡하냐.
근데 이게 아니고 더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아, 이게 무슨 뭐 아파트가 비트코인이냐? 아파트가 비트코인 같잖아, 꼭. 저 오르락내리락 하는 폭이 어마어마하네.
투자로 사놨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내 집이면 저렇게 쉽게 왔다 갔다 안 하지.
안 하죠, 안 하죠. 그래서 아까 외지인 비율이 세종이 높았기 때문에 이런 변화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맞아. 투자였기 때문에 저렇게 대상이 투자니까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폭이 크구나.
오른쪽 거는요, 심지어 지금은 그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어요.
음. 이거 어디야? 에? 이거 어딘데 이거는 어느 지역? 이것도 그쪽이에요?
이것도 세종 아파트.
<gasps> 어디 얼마까지 올랐었어요?
원래 한 8억까지 갔다가 그냥 반토막 나잖아요.
응. 4억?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코인인가 봐.
네.
아니 그러면 8억에 산 사람들 어떡해.
그러니까요.
근데 만약에 저 8억이 지 돈이 아니고 대출이면 어떡해.
대출로 받았으면. 근데 집값은 떨어지죠. 은행은 어떻게 해요? 은행은 빚 안 깎아주잖아요. 집값 떨어졌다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조금 더 시작일 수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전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 크겠다. 심리적으로도 막 무너지겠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더 안타까운 건 이왕 말씀하셨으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그동안 근데 대출받은 세대가 20, 30대가 훨씬 많다는 거예요.
30대는 자산에 대한 어떤 기초 체력도 엄청 떨어질 텐데.
월급도 상대적으로 낮을 테고 자산 규모도 적고 부동산이 대부분일 텐데, 그리고 대부분 이분들이 가격이 또 비쌀 때 사서 걱정이 되는 거죠.
낮고. 2020년, 21년 막 엄청 비쌀 때 샀을 거야.
그렇죠.
아, 큰일 났네, 저거. 영끌이.
그래서 지금 이게 단순한 문제가 좀 아닐 수가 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이런 말씀 좀 그렇지만 그렇게 영끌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이게 심리가 무서워요.
안 들려, 그때는 귀에. 들리나, 안 들리지, 지금.
안 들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분들은? 이렇게 떨어진 상황에서, 그러니까 지금 아직 집값이 확 떨어지진 않았으니까, 전국적으로 보면. 그럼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예요?
이런 얘기 물어볼 때 힘들죠? 나도 알아.
힘들죠, 힘들죠, 힘들죠.
괜히 물어봤어. 아이, 뭐, 알아서 해야지 뭐.
아, 근데 이게요, 작전이 좀 필요해요.
얘기해 보세요. 작전.
작전은 뭐냐면 이거 한번 보세요.
어떤 작전?
이 집값의 변동폭이 되게 큰 거예요.
네. 응.
앞으로. 이걸 잘 견뎌야 돼요. 이 시기를. 견디려면 그래서 집을 쉽게 말해서 이거죠. 투자 목적으로 사놨으면 그 집에 거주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버틸 수 있습니다.
아, 투자 목적으로 사는 집에 그냥 들어가? 들어갈 돈이 없는데?
그러면 안 되고요.
들어갈 돈이 없죠.
그러면 좀 힘든 건데, 그럼 힘든 건데 좀 고민해 보시고 그분들은.
근데 만약에라도 들어갈 돈이 있으면 그 예를 들어서 누가 전세를 들어가고 있으면 그 전세를 내보내고 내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 못 들어가는 분들이 이제는 쉽게 말해서 이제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면, 네, 네.
못 들어가면 매물로 내놔야 되는 거지.
그런 것도 또 하나 매물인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요, 1주택자도 투자 목적으로 사놓은 분들이 아파트가 집이요, 290만 채나 돼요.
아, 그래. 자기가 들어가지 않고,
그러니까 내가 주택을 한 채 갖고 있는데도 저기 멀리 집을 사놨어.
내가 거기 안 살아. 오케이.
누군가 전세를 줬어. 나도 전세로 살아.
그래.
그래서 계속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런 사람들 그렇게 많아요.
살지 않은 290만 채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혹시나 그 임차인이시라면 그 주인도 다른 지역에서 임차로 살고 계신 거예요.
그렇지.
이게 한국의 비율이 높아요.
음,
그러니까 아까처럼 집을 매물을 나오는 게 다주택자만 매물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니야.
그렇게 1주택자도 투자 목적으로 사는 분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렇지. 자기가 안 들어가 살고.
네.
어, 어,
그래서 서로 임차인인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하나는 임차되어 있고 하나는 임차를 누구한테 줬다면 이 두 가지 자산을 다 쥐고 있느냐고 애쓰지 말고 과감하게 하나를 줄이고 내 집으로 들어가서 뭐 알바라도 하고 뭐라고 버텨라 여기서 이거 이 작전을 쓰란 말이지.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자산시장은 인플레이션이 진행되고 이러면 부동산은 사실은 그 기간을 좀 견디면 다시 또 안정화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충격이 크겠지만.
아, 음, 음. 근데 왜 우리 작년 재작년에 나와서 얘기했을 때 세상에 부동산은 오르기만 하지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근데 옛날에 우리 여기 도표 보여주면 자 보십시오. 떨어졌습니다. 막 그랬었잖아요.
네.
자 떨어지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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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 떨어질 것 같더니.
이미 강남 3구를 비롯해서 이미 실거래가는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요.
네.
우리가 전에는 왜 그냥 유동성을 확 풀어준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제 유동성을 줄이고 걷어들이고 있잖아요.
네.
이 기조는 한동안 간다는 거예요.
좀 불가피한 구조고요. 왜냐하면 돈이 많이 풀려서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뭐 아시겠지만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고 또 그러면 경기가 좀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금리 인상이 좀 전 구조적으로 봐요. 두 가지 원인 때문입니다.
네.
첫 번째는 물가가 오르니까 모든 경제 주체들이 물가가 오른다는 그 일종의 적응적 기대, 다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쵸.
그러면 그 생각이 물가를 더 올려요. 쉽게 말해서 임금도 올리고 그럼 나도 더 받아야지. 원래 사람들이 이렇게 안정될 때는 서로 협력하게 돼 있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변동이 일어나면 이제 서로 각자 도생으로 가는 거예요. 나 밥값 올려야 되고, 그럼 밥 먹으러 갔을 때 밥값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회사에 가서는 나 월급 올려주세요 이러겠죠.
계속, 계속 도미노로 가는 거지, 이제.
그렇죠. 그러면 그 전체가 물가를 올리는 거예요.
예, 예. 다 인플레가 되는 거지.
그럼 회사는 임금 올렸으니까 그럼 나 제품 가격 올려야지.
그렇지.
인건비 올라갔으니까.
맞아. 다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사실 이게 시장이 이렇게 한번 돌아가기 시작하면 쉽게 잡히지 않는다는 거죠.
아니. 그래서 금리를 올리는 건가요?
네. 그 심리를 억제해야 되니까. 금리 많이 확 올려서 물가 상승이 이제 안 될 거야, 안심해 라고 알려줘야 되니까. 그런데 조금 올려서는 사람들이 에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확 올려야 돼요.
정신 번쩍 나게.
오! 근데 사람들이 과연 어느 시점에 정신을 차릴 거, 뭐 정신 차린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쉽지 않다. 한번 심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근데 뭐 벌써 다들 되게 심리적으로는 돌아선 것 같아요. 고금리에 대해서 반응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이미 주식시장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럼 코로나 이후에 막 주린이는 배우다 끝났네? <laughs> 배우고 연습하다가 좀 잃고 끝났네?
아니 근데 좀 이뤘으면 좀 그런.
불인이도 좀 배우다가 사고 잃고 끝나는 거예요, 지금? 아, 너무 속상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이미 뭐 주식시장은 다 돌아갔어요.
완전.
네, 코로나는 막 신기루처럼.